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넘버원 골프 채널 골프매직TV, 저는 권혁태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솔트베이 드라이빙 레인지 잔디 타석에 나왔습니다. 제가 왜 잔디 타석에 나왔냐면요, 저번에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버더탑 교정 내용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잔디 타석에 나왔는데요. 이상일 프로님, 오늘 날씨 어때요?
네. 날씨 기가 막힙니다.
지금 거의 뭐 우리 해외 나와서 촬영하는 그런 기분인데 언젠가는 해외 나가서 촬영하는 그날도 있겠죠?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저번 시간에 오버더탑 교정 내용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렸을 때요, 기억나시죠? 연속으로 3번 기역을 만들어주고 스윙을 하면 뒤로 돌아 나온다 라는 게 저번 시간 내용이었어요. 한번 시도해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부분이요, 약간 부족하다 느꼈을 분들도 계실 텐데, 그래서 제가 오늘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오버더탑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자면, 자, top에서요 앞으로 나오는, 그렇죠? 바로 나오지 않고 앞으로 엎어치는 그런 현상을 우리가 오버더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버더탑을 교정할 수 있는 첫 번째 내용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alignment stick 보이시죠?
네.
자, alignment stick을 밑에다 놓고 우리가 정면을 바라봤을 때요, 엎어치시는 분들은 하체가 먼저 이동하지 않고 뭐가 먼저 이동해요?
상체.
상체. 상체가요, 이 가운데 중심에서 완전 벗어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고치시기 위해서는요, 백스윙 하고요, 상체 그대로 두고 하체 먼저 이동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다운스윙이 들어오면 엎어치는 동작이 나오나요, 안 나오나요?
안 나옵니다.
뒤에서 한번 보시면요, 백스윙을 하고 엎어치는 부분들이 나오시면요, 백스윙하고 나서 하체 먼저 이동하고 그 다음에 스윙을 해주시면요, 돌아 나오는 동작을 만들어낼 수 있는 효과를 얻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요, alignment stick을 정면에 두고 한번 보세요. 상체가 먼저 나가나 하체가 먼저 나가나. 그리고 나서요, 상체가 먼저 나간다면 백스윙을 해주시고 하체 이동, 그리고 스윙을 해주시면요, 오버더탑이 교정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교정 방법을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리는 모든 것들은요, 전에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책에 있는 내용을 이론적으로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감각적인 부분을 살려둘 수 있는 것들을 전달해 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자, 두 번째 내용은 뭐냐? 공을 3개 준비해 주세요. 몇 개요?
3개입니다.
몇 개요?
3개입니다.
자, 첫 번째 공, 두 번째 공, 세 번째 공. 대각선으로 놔주십니다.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자, 보이십니까? 대각선으로 놔주세요. 이렇게 놓은 이유는 뭐냐면요, 가운데 공을 이제 쳐보려고 할 텐데요. 가운데 공을 치려고 했을 때 보세요. 엎어 들어오는 분들은 이거를 건드릴 거고요. 또 너무 심하게 이렇게 나가는 분들은 앞에 공을 건드릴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정확하게 가운데로만 내가 치려고 했을 때는요, 어떤 스윙이 나오죠?
인아웃 스윙이 나옵니다.
인아웃 스윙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버더탑 교정의 두 번째는요, 공을 3개 만들어 놓으시고 그리고 가운데 공을 치려고 이제 한번 해보시면요, 의도치 않게 이 공들의 압박을 느껴서 인아웃 스윙을 만들어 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제 제가 한번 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드레스를 잡고 백스윙을 해서요, 그리고 스윙. 보신 거와 같이 아마 인아웃 스윙이 정확하게 되는 것을 보셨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버더탑 교정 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상일 프로님 항상 같은 질문이죠?
네.
어떠셨나요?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께요, 앞으로도 더 많은 좋은 레슨 영상들을 만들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